임승열 회장님이 구해주신 이 서류 정말 감사드리고, 어제 역사정상화 전국연대 김민곤 대표님과 제가 김구 선생님, 신익희 선생님, 또 이준열사 이런 분들이 다 서명해서 절대로 천년사를 나오면 안 된다, 폐기해라, 이런 24분의 순국선열 애국지사 서명한 것을 전라남북도 광주시장과 그리고 도의회 시의회 의장님들께 다 순국선열들의 이름으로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우선 여기서 나오신 부분들은 좀 제척하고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행정은 항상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절대로 안 된다. 광주시장, 전남지사, 전북지사 이 얘기는 완전 잘못된 거다. 지금이라도 수정하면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계약서 내용대로 다시 추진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런 입장에서 여기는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 관찬사입니다. 이게 시도지사가 예산을 확보해서 의뢰를 해서 역사서를 편찬하는 관찬사입니다. 개인의 역사서가 절대 아닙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정부에서 했던 이 관찬사는 한 번 발행되면 절대로 변할 수 없습니다. 평생 갑니다. 그런데 잘못된 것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이 계약서를 보면 대충 보면요, 사업계획서가 있어야 합니다. 사업계획서대로 사업을 해야 합니다. 근데 사업계획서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이거 계약서만 보더라도 상당히 어려운데요. 그리고 연구원은, 전북연구원은 성과물에 대해서 보완이나 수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매년 2월 달까지는 계속 매년 연도별로 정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안 했습니다. 사업계획서가 잘못되면 사업계획서 자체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업계획서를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사업계획서를 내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시도지사는 수정 감독권이 있습니다. 수정하거나 감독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직 한 번도 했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습니다. 오히려 편찬위가 다 알아서 했습니다. 그리고 중대한 과실이 있을 때, 잘못될 경우에는 협약을 위반했을 경우에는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편찬위 쪽에서 가장 문제 삼는 것이 바로 이 10조에 있는 이건데요. 계약이 안 돼서, 계약서대로 안 돼서 만약에 해지가 되면 여기에 대한 손해배상을 물어내야 합니다. 시도 도민들한테 우리가 잘못했으니 평가에서 이 정도 돈을 물어내세요. 이러면 물어내야 합니다. 이 물어내기 싫으니까 지금까지 다 감췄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계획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지금부터 시도의회가 시동을 걸고 다시 해야 한다. 이게 이 계약서 내용입니다. 계약서 내용대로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다 이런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